이건 안 지키면 진짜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해 주세요. 그게 뭐냐 하면 바로 인데요. 안녕하세요. 청소의 진심 청진심입니다. 오늘은 이 과탄산소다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 과탄산소다는 표백, 얼룩 제거, 찌든 때, 그리고 세탁조 청소, 이렇게 다양한 곳에서 청소할 때 사용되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청소 효과가 좋다 보니까 많은 곳에서 사용하지만 성분이 강해서 주의사항을 꼭 숙지하시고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호흡기나 또 눈, 그리고 아주 심각한 경우에는 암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주의사항 다섯 가지 꼭 숙지해 주세요. 자, 그럼 먼저 첫 번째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. 자, 이 과탄산소다를 사용하실 때 이걸 그냥 이렇게 팍 따르시면은 이 가루가 분진이 우리 호흡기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. 그러다 보면 호흡기 안 좋으니까 마스크 사용하는 거 잊지 마시고 따르실 때도 이걸 좀 살살살 따라주세요. 그리고 또 이 성분은 강염기성 성분이라서 피부에 닿으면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가 있으니까요. 꼭 장갑을 착용하고 사용해 주세요. 자, 다음은 두 번째 주의사항입니다. 자, 이 과탄산소다를 이용해서 빨래를 삶으실 때가 있는데요. 이건 실제로 제가 경험한 일인데요. 이 빨래를 삶을 때 물을 너무 많이 넣거나 또 딴짓하다 보면은 이게 갑자기 확 끓어 넘쳐 가지고 전기레인지 사용할 때 그 상판 위로 이게 넘쳐서 바로 매캐한 연기를 만들어요. 그러면 이 연기를 빼는 것도 힘들고 또 호흡기로 그 연기가 바로 확 들어와서 굉장히 안 좋거든요. 그리고 상판도 허옇게 돼서 닦기도 힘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, 과탄산소다를 사용해서 빨래를 삶을 때는 물 조절 적당하게 잘 해주시고요. 딴짓하지 마시고 끓어 넘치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. 세 번째 주의사항입니다. 자, 이 과탄산소다를 사용하실 때 절대 다른 세제랑 섞어서 사용하지 말아주세요. 특히 락스랑 같이 섞어서 사용하는 분들이 많은데요. 락스랑 같이 이걸 섞어서 사용하시다 보면 염소가스라는 게 거기서 만들어지는데요. 이 염소가스는 우리 호흡기 그리고 눈에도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니까요. 과탄산소다는 꼭 단독으로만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. 네 번째 주의사항입니다. 이 과탄산소다를 사용하실 때 변색이 될 수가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렌지 후드 같은 걸 닦다 보면 렌지 후드 가운데 기름 찌든 때는 잘 지워지는데 가장자리 테두리가 알루미늄이거든요. 이 알루미늄에는 오랜 시간 두면 이게 희끗희끗하게 변색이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또 옷을 빨을 때도 흰 옷하고 뭐 색깔 옷하고 같이 섞어서 과탄산소다를 넣었다 그러면 락스하고 비슷한 효과가 있어서 색깔 옷이 얼룩덜룩하게 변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서 사용해 주세요. 마지막 다섯 번째 주의사항은, 이건 안 지키면 진짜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꼭 주의해 주세요. 그게 뭐냐 하면 바로 보관 방법인데요. 간혹 어떤 분들이 이걸 쓰기 좋게 덜어서 잼병 같은 유리병에 담아서 싱크대에 넣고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런데 이렇게 두시다 보면 이 알갱이가 소금이나 설탕하고 색깔도 비슷하고 크기가 비슷해서 자칫하면 요리할 때 음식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절대 옮겨 담지 마시고요. 이 봉지 그대로 쓰셔야 됩니다. 여기에도 보면은 잘못 사용될 우려가 있으니까 원래 용기에 그대로 보관해 주세요, 이렇게 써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거 귀찮다고 다른 데 옮겨 담지 마시고요. 있는 그대로 쓰시고요. 특히 이게 어린이들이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잘 보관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과탄산소다 사용 시 주의할 점 다섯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. 제가 알고 있는 주의사항은 이 정도지만 혹시 또 다른 주의사항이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 공유가 되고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